좀 시킬게. 시험 한번 봅시다. 자, 다음에 제가 이제 9번 가면 되죠. 9번 이거 죄송한데 그림이 좀 이상해. 왜 그러냐면은 비율이 안 맞아. 분명히 문제에선 정사각형이란 말을 자꾸 쓰는데 어디에도 단 한 번 정사각형이 등장하지 않습니다. 말뜻 이해돼요? 지금 요거 <clears throat> 좀 진하게 돼 있는 음영으로 처리된 부분 있지? 여기에 요 R2가 뭐야 얘들아 이거?
정사각형.
이게 지금 정사각형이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이게 정사각형이 아니야. 그림 비율, 그러니까 그런 거 믿지 말고 글에서 나와 있는 내용을 보고 얘기하셔야 돼. 자, 일단 위에서 말한 거 그대로 다 읽었다 라고 했을 때 그 상황에 맞춰서 제가 하나씩 도와드릴게. 그러니까 지금 황금 사각형이라고 했나? 황금 직사각형이라고 했나?
S가 정사각형.
아, 저 S가 정사각형? 아, 이게 정사각형이야?
네.
아, 그럼 내가 잘못 읽었네? 아무튼 아, 그러네. <clears throat> 요게 결국엔 계속 비율이 맞는 황금 직사각형인 거잖아. 그치? 그렇게 나와야 되니까. 자, 다시 봐. 지워도 나오고. 자, 해서 아무튼 길이에 대한 정보를 가져올 건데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요게 다 정사각형이에요. 그래서 정사각형을 빼면 그 남아있는 직사각형이 황금 비율을 갖는 직사각형이다. 지금 그렇게 해서 설명을 하고 싶은 거거든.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길이 몰라. 이 길이 나와 있나요?
아니요.
안 나와 있지. 이 길이조차를 우리가 이제 시작해야 돼. 이 길이 x로 잡아. 그럼 얘들아, 여기가 x면 요게 x고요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도 뭐야? 미안해. 이것도 x야. 왜 이게 정사각형을 했기 때문에. 그러니까 그림이 좀 이상한 걸 좀 이해하셔야 돼. 이게 정사각형이야. 됐지? 그러면은 그럼 여기 얼마야?
1 마이너스.
여기 1마 x야. 근데 뭐라고요? 요 두 사각형, 요 두 직사각형이 황금 직사각형이라고. 황금 직사각형은 서로 다 닮음인 거야. 왜? 가로 세로의 비율이 똑같기 때문에. 가로 세로의 비율이 똑같다는 게 이게 지금 세워진 상태잖아. 얘도 살짝 세워놓으면요. 살짝 세워놓으면 요 녀석도 요렇게 살짝 세워질 거고, 이번에 여기가 1마 x고 여기가 지금 x인 거야. 그래서 요 녀석과 지금 이 녀석이 닮음인 거야. 닮은 비를 우리가 저 x값을 찾아가면서 확실하게 만들어줄 수 있겠지. 자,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R1이고요. 이게 R2잖아. 그래서 R1과 그 다음에 R2가 닮은 기호지? 닮았어요. 닮았기 때문에 닮은 비를 찾아보면 저 큰 거 1대 x는, 즉 세로 대 가로는 세로 x 대 가로 1마 x.
이렇게 쓴 거라 보시면 돼요. 그치? 뭐 어떤 색깔 쓴 건지 확인 안 되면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그럼 이거 비례식 세우세요. 정리하면 x의 제곱은 1마 x. 정리하시면 x제곱 플러스 x 빼기 1은 0이야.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이거 x가 몇 차 방정식이야? 2차 방정식이지? 실제 난 저 x가 필요하다고 느껴져서 저 x를 구할까 해. 대신 저 x가 필요한지 어떻게 알아요? 아, 아직 모르겠으면 안 구하셔도 돼. 이따 필요할 때 그때 구해도 되고. 자, 아무튼 결국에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제가 먼저 구해놓을게요. X는 어쩔 수 없다. 대등식 써야 돼. 2분의 마일 풀마 루트 얼마예요? b제곱만 사이시니까 5가 나옵니다. 자, 이 중에 x로 가능한 거 둘 다 돼요? 하나만 돼요?
하나만.
하나만. 길이니까. 그래서 2분의 마일 플러스 루트 5. 왜? 양수여야 되니까. 됐지? 이게 x다. 자, 그럼 그 상황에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거는 그런 RN이라는 요 직사각형들의, 황금 직사각형들의 둘레 길이를 그때그때마다 다 계산하라 이 소리야. 그럼 얘들아, R1의 L1은 얼마가 되겠습니까? 가로 세로가 1x니까 그거에 몇 배? 2배 하시면 되겠지. 됐어요? 왜? 이게 일단 1번이야. 이게 우리가 항상 합공식을, 그러니까 1 빼기 R분의 A 할 때 쓰는 첫 번째, 첫째 항이야, 첫째 항. 봐봐. 아까 말했지. X 결국에 필요 안 필요해? 필요하네. 아, 여기 X 있잖아. 여기 써야 되잖아. 됐지? 그럼 이거 정리하면은 2 플러스 2x거랑 대입해봐. 분모인이 날라가지? 그럼 2 플러스 마일 플러스 루트 5. 정리하면 얼마야? 1 플러스 루트 5가 나오겠네. 자, 이게 첫째 항이야. 그럼 이제 두 번째 공비 찾으러 가겠습니다. 자, 공비 찾으러 갈 때 보세요. 얘네 둘은 이미 닮음인 게 밝혀졌지. 그럼 얘네 둘 사이에 뭘 찾으면 그냥 끝나? 닮은비. 그리고 얘는 문제가 길이의 비야, 넓이의 비야? 길이의 비를 바꿔서 공비를 찾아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이번 닮은 비가 얼마라고요 지금? 아까 전에 <coughs> 여기서 그냥 요 1대 요거 씁시다. 1대 x. 요게 닮은 비야. 자, 여기에는 요 x가 그냥 바로 뭐가 되는 거야? 이게 공비가 되는 거야. 됐어요? 왜? 이 도형의 둘레의 길이가 이 도형의 둘레의 길이로 변할 때 여기서 여기로 닮은 비를 가지고 적용한 요 x를 그냥 곱하면 그게 그대로 닮은 비의 공비가 되는 거지. 됐지? 빠졌네. 지워지는구나. 자, 그래서 우리가 찾는 넓이라네. 총 합은 1마 요거죠, 요거 x분의 요거 1 플러스 루트 5 계산하면 되지 않냐, 요거지. 자, 일단 산수에서 답까지 한번 계산해 보시고. 아, 자, 근데 마지막에 답을 잘 봐. K가 물어보는 답이 아니라 K ln이네. 그럼 얘들아 질문, 이거 계산할 필요 없어요. 자, 무슨 얘기냐면 요게 잘 쓰면은 1 빼기 x분의 1에 잠시만요. ln이 누구였지? ln이? 아, ln이 이거였지. 그치? 요 분자에 있는 게 이게 뭐야? 이게 그냥 ln이야. 됐지? 이게 ln이라고. 뭐야? K 누구야? 이게 K야, K. 이거 다 산수할 필요 없다고. 됐지? 그럼 시간 낭비인 거야. 이렇게 해서 정리하세요.